동소문에서부터 동대문에 이르는 한양도성 둘레길 코스는 흔히 낙산 코스라고 부릅니다. 아, 낙산을 가로질러 가는 코스이기 때문에 그 주변에 있는 이곳저곳을 동영상 지금까지 일곱 개에 걸쳐서 나누어서 어, 소개를 하고 지금이 여덟 번째인데 이제 마지막으로 들러볼 곳이 이화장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생존했을 때 사저로 사용하던 곳인데, 아, 실제로는 대통령 되기 전에 짧은 시간, 그리고 대통령 자리에서 불명예스럽게 내려와서 잠깐 하와이로 망명하기 직전까지 짧은 세월을 기거했기 때문에 이승만 대통령의 뭐 손길과 숨결이 짙게 배어 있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어찌됐건 이승만의 사저인 것은 틀림없습니다. 지금은 이승만 기념관으로 사용되고 있는데 실제로 가보니까 일반인에게 개방을 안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변에서만 어, 담장을 빙빙 돌면서 아쉽게 사진을 찍고, 아, 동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아, 갑작스러운 돌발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이화장 안에서 화재 경보기가 울린 것 같고요. 소방과 경찰이 출동했습니다. 아, 불나는 연기가 보이지 않는 것으로 봐서는 아마 오작동이 아닌가 싶은데, 이 소방과 경찰의 출동으로 인해서 정문 출입문이 열렸고 살짝 들어가서 관리하시는 분에게 문이 열려서 들어왔는데 이왕 들어온 김에 촬영을 좀 하게 해달라 하니까 깊이는 들어가지 말고 정문 근처에서만 찍으라고 해서 아, 이제 들어가서 찍게 됩니다. 태극기하고 유엔기가 걸려 있는 게 조금 전에 눈에 띄었는데 좀 특이합니다. 아, 태극기는 뭐 이곳저곳에서 많이 보지만 태극기와 유엔 깃발이 나란히 걸려 있는 장면은 어, 상당히 드뭅니다. 앞에는 이화장에 대한 짧은 어, 설명이 붙어 있고요. 자, 이렇게 주변을 아쉽게 헤매는 가운데 아, 갑자기 출입문이 열리는 것을 보고 획 돌아가지고 아, 쓱 들어갑니다. 소방차도 왔다 갔다 하는 것이 그러니까 뭔가 상황이 있었던 것은 분명합니다.
안에도 어, 들어가 보니까 경찰 여러분하고 소방관 여러분들이 분주하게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뒤로 하고 안에 들어가서 이승만 대통령의 동상도 있었고요. 뭐 여러 가지 기능을 하는 여러 채의 한옥 집들이 있었습니다. 원래 이곳이 이화장이라고 하는 이유는 여기가 이화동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옛날에 여기가 배밭이었다고 합니다. 자, 위에서 내려다보면 아, 참 대단하다 하는 느낌도 어, 절로 듭니다. 사실 우리나라 헌법은 불의에 항거한 사일구 정신에 기반하여 우리나라가 서 있다고 전문에 명시되어 있고, 사일구 혁명은 이승만을 축출해내기 위한 혁명이었습니다. 그렇다면은 헌법은 이승만을 불의한 자라고 규정을 하고 있는 것이 됩니다. 개인적으로 누군가를 숭모하고 숭앙하고 존경하는 것은 뭐 개인의 자유이지만 국가 차원에서 예산을 들여서 이승만 대통령을 기리고 하는 일은 적어도 헌법이 개정되고야 가능한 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너무 대단하게 관리가 되고 있다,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찌됐건 이제 낙산 코스의 이야기는 이 여덟 번째 동영상으로 마치고, 다음 동영상은 이제 다른 동네에서 또 헤매면서 찍어 보겠습니다.